힘 줘보세요. 힘 꽉 줘요. 이게, 이게 발가락에 힘이 없으니까 나중에 이렇게 엄지발가락 힘이 없으면 무릎이 안 좋아지고, 여기 새끼발가락 힘이 안 좋으면 골반 허리가 안 좋아져요. 근데 이제 지금 발에 힘이 없어. 지금 이제 춤추는 댄스를 하신다는데 발이 이렇게 힘이 좋아야 춤도 더 잘 출 건데, 이제 여기 힘이 안 들어간 발을 힘이 들어가게 지금 이제 스본스도를 할 건데, 이렇게 발톱 밑에 첫 번째 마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가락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전기 와요?
네.
많이 와요?
네.
아파요?
네.
전기도 한 열 번 튕겨주세요. 이제 여기는 위장, 십이지장, 예, 췌장, 이렇게 위장, 십이장, 췌장, 이게 이렇게 나란히인데 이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많이 해주면 도움이 돼요. 반대쪽. 지금 이렇게 종아리가 이렇게 단단해요, 단단해. 종아리가 많이 뭉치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몸이 붓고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한다. 몸이 항상 피곤해요. 몸이 이렇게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피곤해요.
예, 지금 이 종아리가 너무 많이 뭉쳤어요. 종아리 근육을 풀어줘요.
아, 진짜?
지금 이제 이런 정강이 부분에 이게 비복근이란 근육, 이런 근육들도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있기 때문에 순환이 안 돼요. 이런 데가 이게 중간에서 이게 방해를 하고 있다. 순환이 잘 되게 방, 이게 잘 돼야 되는데 순환이 안 되게 방해를 하고 있어요. 종아리도 풀어야 되고 여기 근육도 풀어줘야 되고, 집에서 이렇게 망치로라도 두드려 패서 이렇게 좀 깨 부서져야 돼요.
이상하게 빨래가 하나도 안 늘어지네. 왜냐면 어저께 양이 많거든. 내가 어중간할 때는 이틀에 한 번 빨아. 왜냐면 굳이 적은데
이제 이런 데는 많이 뭉쳐서 한두 번 했다 해서 풀어지지 않아요. 집중적으로 발 마사지를 좀 받아서 풀어야 돼요.
근데 어제 이제 그저께 좀 어중간했어. 돌리기 세탁기 돌리기가. 그래서 이제 모아갖고 왜 하고 오늘 양이 많았죠 지금. 그래갖고 돌렸어. 그래놓고 지질이 잘 돌려놓고 화장 소금까지 해놓고 내 빨래는 덜도 않고.
이제, 이제 우리는 마사지를 이게 한 이십 년 해서 이렇게 손으로 잘하는데, 손에 힘이 없는 사람들은 나이타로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나이타로 진동을 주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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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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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힘을 줘보세요. 힘이 더 들어와요? 힘, 네. 힘 줘봐요. 힘. 예, 이제 아까는 덜러덩 까졌는데 지금은 덜러덩 안 까지는데, 이게 뭔가 이 발의 뿌리가 딱 흙을 잘 잡고 있어야 바람이 불어도 안 넘어가는데, 이게 이제 단단해지는데 아까 이렇게 헐렁헐렁 이게 발가락 힘이 없으니까 뭔가 아까 무릎이 안 좋아지고 골반 허리가 안 좋아진다고. 본인 지금 허리가 안 좋아지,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이제 한번 엎드리세요. 이거, 이거 발을 엉덩이로 땡, 땡기세요. 엉덩이 쪽으로. 엉덩이 쪽 땡기세요. 네, 이제 땡겨요. 일, 이, 삼, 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힘 빼고.
물론 사람이 내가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대가는 받는 건 당연해. 그렇지만은 그건 조건일 뿐이야.
아파요? 천천히 하는 건데.
내 가진 것도 없어.
이 엉덩이 이 근육이 뭉쳐있으면 허리를 잡아당기니까 허리가 아프고, 다리를 잡아당기니까 다리가 아프고, 이 엉덩이 근육을 잘 풀어줘야 됩니다. 집에서 쉽게 이거 풀고 싶으면 엄마나 아빠한테 이렇게 엉덩이를 발로 밟아달라 하면 돼요. 그러면 허리가 좋아져. 엉덩이를 밟아달라. 네, 이제 좀 옆으로 더 가봐요. 엉덩이를 집에서 밟는 방법은 이렇게 사자로 접어놓고 벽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서 엉, 엉덩이를 밟으면 돼요. 테스트요. 앉으세요. 바, 발을 쭉 뻗고 앉으세요.
이게 또 우리 일을 안 하면은
발 한번 엎드리고. 네, 내가 이렇게 밀면 본인이 일어나요. 뒤로 일어나.
그게 일을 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제 일어나요. 일어나. 이제 일어나서 본인이 허리, 허리 움직여봐요. 허리. 뭐 이렇게 숙여보던가 돌려보던가 본인이, 본인이 아팠던 게 어떠냐고.
어, 괜찮았어요.
허리 안 아파요?
네.
네, 이제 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것 같아? 컨디션 전체적으로.
뭔가 몸이 가벼워진 것 같은데?
어, 이게 이제 그 스본스도 치유하는 마사지. 이제 본인이 하여튼 오늘 배운 거 발가락 힘을 길러줘요. 발가락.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수고했어.
<laughs> 감사합니다.